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세종 진초롱 변호사입니다. 지적재산권 그리고 소비자보호법 관련 강의를 맡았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지적재산권이란 특허권, 저작권, 디자인권, 그리고 상표권 이런 권리들이 있는데요. 일단 다음 장에서 저작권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이라는 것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에 대해서 갖는 저작자의 권리를 말합니다. 그러면은 저작권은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될까요? 특별한 형식이나 절차를 필요하지 않고 저작물을 창작한 때에 저작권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그림을 그리거나 작곡을 했을 때 바로 그때 저는 저작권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작권 등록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 저작권이라는 것이 특별한 형식이 필요하지 않는데 왜 등록을 할까요? 그것은 좀 더 저작권의 보호를 쉽고 강력하게 받기 위해서입니다. 침해받은 저작권에 대해서 민사소송에서는 법정 손해배상 제도라는 것을 두어서 저작권자가 쉽고 용이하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자로서 등록을 하게 되면은 공표일로부터 70년에 플러스 사후 70년까지 저작권이 보호되는 그런 연장돼서 보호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표권은 등록한 상표를 독점적으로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상표라는 것은 타인의 상품과 자신의 상품을 구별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인데요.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핸드폰 같은 경우는 삼성의 핸드폰인 갤럭시, 애플의 핸드폰인 아이폰, 이런 갤럭시와 아이폰이 상표입니다. 저작권은 등록과 필요 없이 발생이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상표권 같은 경우는 설정 등록을 해야 보호가 됩니다. 상표권은 설정 등록이 있는 날로부터 10년간 보호가 가능하며 필요한 경우에는 10년씩 갱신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허권이 있는데요. 특허권은 발명에 대해서 독점적 배타적으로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특허권자가 아닌 제3자가 그 특허를 받은 방법이나 물건을 허락 없이 제작하거나 판매하거나 하는 등의 행위가 금지됩니다. 그렇다면 모든 발명에 대해서 특허권이 인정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세 가지 요건이 있는데요. 산업상 이용 가능성, 신규성, 진보성이 있어요. 산업상 이용 가능성은 그 발명을 실제로 산업에서 이용할 수 있는가입니다.
특허법의 취지 자체가 발명을 장려해서 산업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인데요. 산업상 실제 이용도 못할 것을 보호해줄 이유는 없겠죠. 그리고 신규성은 국내나 국외에서 널리 알려진 발명은 특허를 받을 수 없게 하는 그런 요건이고요. 진보성 관련해서는 그 기술 분야의 통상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 쉽게 발명할 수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허는 특허청에 특허 출원서를 제출하여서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심사를 통과하면은 특허권이 설정 등록이 되고 그 설정 등록이 있는 날로부터 20년간 보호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디자인권이 있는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캐릭터 도안 이런 것보다는 디자인법상 디자인은 물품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즉 캐릭터 등의 도안이 아니라 그 도안이 적용된 물품에 대해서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물품성이라는 것은 독립성이 있는 구체적인 유체 동산일 것을 말하는데요. 기체나 액체 등 이런 형태가 없는 전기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디자인권 역시 등록을 해야지 그 권리를 보호받는데요. 설정 등록을 한 날로부터 20년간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소비자 보호법과 관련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에서 연필 세트를 샀는데 연필들이 부러져 있어서 연필을 꺼내다가 손에 상처를 입은 경우 소비자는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가입니다. 연필이 부러진 물건 자체의 하자에 대해서는 민법 제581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연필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한 것인데 그것을 해제하고 지불한 돈을 돌려달라, 즉 환불을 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하자 없는 제대로 된 연필을 달라, 교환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소비자에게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연필 자체의 안전성이 문제가 있어서 지금 손에 상처를 입은 사례인데요. 연필 제조회사 입장에서는 튼튼한 안전성에 문제가 없는 연필을 만들어야 하는데 잘못 만들어서 안전성에 문제가 있는 연필을 만들어서 소비자의 신체나 재산에 손해가 생긴 경우, 이런 경우에서는 제조물 책임법에서 제조자의 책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에 상처를 입은 소비자는 제조업자인 연필 제조자에 대해서 제조물 책임법에 따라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사례에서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옷을 샀는 경우인데요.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건 자체는 멀쩡한데 내 마음이 변한 경우, 단순 변심의 경우. 두 번째는 상품 자체가 하자가 있거나 광고 혹은 표시한 내용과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옷이 마음에 안 든 경우는 단순 변심이 되겠죠. 이 경우에는 일단 온라인에서의 물품 구매에 대해서는 전자상거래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순 변심의 경우에도 전자상거래법에 따르면은 7일 이내에 교환 환불을 요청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하자가 있거나 광고 표시한 내용과 다른 경우 상품을 받은 날로부터 3달 이내에 혹은 그 하자를 알았거나 알 수 있었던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계약을 철회하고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짧은 강의였지만 유익한 강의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